안녕하세요 여러분. 뱀띠분들 구월달에는 어떤 운이 기다리고 있으니까, 뱀띠는 가을뱀이 제일 무섭다. 독이 이빠이 올라갖고 <laughs> 물리면 바로 죽어. 그래서 가을의 뱀띠는 살아나는 기운이야. 그래서 서른여섯 살 기사생 어떤 일이냐, 좋은 일이 막 생긴다. 어떻게 문서 막 바빠, 동서남북 바쁘고 막 바쁘다 바쁘나, 왜 이렇게 바빠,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바쁜 거야, 왜 이렇게 바쁜 일이 생기는 거야, 안 되던 일도 잘 되고 금전문도 열어고 막 들어오 막 들어오는 거, 이때 조심해야 돼. 이때 바쁠 때 내가 정신없이 바쁠 때 놓치고 가는 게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늘 메모하는 습관, 늘 적는 습관, 이걸 기르시고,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늘어나고, 손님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어, 내가 뱀띠분들 이 독이 이빠이 올랐다고 그랬잖아. 독이 이빠이 오르는 뱀띠분들이 또 똑같은 손님이 뱀띠, 독이 이빠이 오른 뱀띠가 올 수도 있고 똑같은 독사가 올 수도 있어. 나보다 더 센 독이. 그러니까는 사람 조심해라. 인간의 구설수에 휘말린다. 남일을 오지랖 넓게 참견하지 마라. 그것만 조심하시면 이 사람들은 뱀띠가 활동을 가장 많이 하는 게 봄, 가을이잖아요. 그래서 가을에 내가 살아난다는 거지. 내가 살아나는 기운이 있으니까 그동안 너무 힘들었다. 막 드디어 살았다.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내가 다 숨이 쉬어지네. <laughs> 그리고 정사생 마흔여섯 살 이분들. 토끼띠, 뱀띠분들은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마흔여섯 살은 내가 왠지 모르게 뭐가 느껴지냐면 신의 기운이 많이 느껴져요. 그래서 신가물이시거나, 왜 이렇게 졸립지 이분들은, 신가물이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어, 내가 신가물이야. 내가 꿈을 많이 꿔. 내가 신이 왔어. 신이 올 것 같아. 신이 온 것 같아. 말문이 터졌어. 내가 말을 했어. 신어머니 신아버지를 찾아가세요. 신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몸의 에너지가 다 빠져간 것 같으니까 신의 기운을 잘 받아들여서 신가물을 좀 재워가거나, 아니면 신가물을 없앨 수는 없어. 근데 이 뱀띠분들 중에서 마흔여섯 살 구월달에는 내이시는 분들이 뱀띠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? 무당분 선생님들이 많이 생기진 않을까? 이 생각을 제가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신인지 아닌지, 내가 올바른 신인지, 아니면 조상이 와서 날 잠깐 그렇게 만든 건지, 아니면 내가 귀문관살이 또 사주에 있어서 그 귀문이 열려서 나한테 그런 건지 판가름을 잘 하셔서 내가 어, 인생을 바꾸는 일이잖아. 잘 선택하셔야 돼요. 함부로 신내림 같은 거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야. 남자분들은 그리고 홀로 되실 수 있어. 구월달에 이별수 있거든. 이별수 때문에 힘들어. 이별을 안 하더라도 떨어져 살게 되거나 이 싸움과 다툼이 잦을 수 있는 게 구월달이에요.
그래서 근데 구월달에 싸움과 다툼이 잦은데 그래도 그 싸우면서도 넘어가. 넘어가니까 구월달만 잘 참으셨으면 좋겠어. 그러면 구월달에는 여러분들 어떤 일이 생겨? 참으면 좋은 일이 생겨. 인내 끝에 보상은 인내. 또 인내하라는 거지. 또 인내하면 또 어떤 일이 생겨? 그냥 그냥 넘어가고 큰 일이, 세상 같은 일이 요만해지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도 그렇고, 저도 사람인지라 때로는 인내를 못할 때가 많아요. 욱하는 성질이 있어서. 근데 욱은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아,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거는 내가 마음의 수행이 덜 됐구나. 나 다시 머리 깎고 사는 거야 되는 거 아닌가? 이 생각을 요즘에 좀 많이 했는데, 아, 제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수행을 하는 것도 더 좋은 일이라는 걸 제 신도분들한테 듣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수행을 해서 더 많은 걸 부딪혀서 더 많이 깨달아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테니까 마흔여섯 살 이분들은 많은 경험을 통하고 이별수를 좀 조심하시고 신이나 조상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판가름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문서 때문에 돈 때문에 힘든 운이 있다면 구월달은 조금 숨통이 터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숨통 열려. 근데 다 열렸으면 좋겠는데 한 요만큼? 아니, 아니지. 한 요만큼? 두 마디 정도 열리니까 그래도 숨통 쉬고 살아가는 거지. 걱정 안, 안 하셔도 돼. 근데 기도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그래도 잘 산다. 잘 살게 되고 순간 목까지 찾, 찾는데 해결되고 목까지 찾는데 해결돼. 그거는 을사생 분들도 똑같아. 육십 세 을사생 분들 이분들은 때 아닌 구설수, 시비수, 다툼수 이게 생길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억울한 일을 뒤, 뒤집어서 누명 쓸 수도 있거든. 억울한 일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억울한 일이 안 생기게 여러분들이 어, 내가 처신을 잘해야 되는 거야. 말 조심하셔야 되는 거야. 나는 상대방을 생각한다고 말을 했는데 상대방 때문에 그 말 때문에 화근이 돼갖고 막 일파만파로 번지는 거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야, 너 부채야. 그런데 야, 너 부채 되게 크대. 야, 너 왕부채 샀대. 이렇게 말이 막 번지는 거야. 그러니까 을사생분들은 말 조심 많이 하셔야 돼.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너무 사람 믿지 말고 내 중심을 똑바로 갖고 내가 믿고 있던 종교에 있어서 내 믿음은 내 신앙인 거야. 그러니까 내 신앙을 똑바로 믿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시면 이분들은 절대 죽이지 않아, 신이. 그러니까는 그거를 조상의 신이 부처님이 절대 죽이지 않기 때문에 을사생분들 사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는 내가 그동안 닦아왔던 공덕이 구월달에 가서 빛을 발하는데 뭐만 조심하면 된다? 말 조심하면 된다. 모든 사업하시는 분들, 모든 직장 다니시는 분들, 좋은 사람들이 옆에 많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 생길 때 구설 십이수를 조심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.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계사생의 칠십이 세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난 이분들은 뭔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좋아.
뭐 걱정, 근심 없고 편안하고 모든 게 구월달에는 안정이 되고 모든 게 다져지고, 아휴, 이제 좀, 좀, 아우, 왜 있잖아. 막 힘들게 뛰다가 아우 이제 됐어 그러면 쭉 힘 빠져갖고 막 되게 피곤한 것 같은 그런 기분 드는 거 있죠. 이럴 때는 단풍 구경 가시고 놀러 다니시고, 근데 왜 사찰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사찰 이름 있는 명산 사찰에 가서 절도 하시고 초도 켜시고 구경도 하시고 단풍 구경도 하시고 그리고 오시고, 계사생 칠십이 세 분들 방생도 좀 하시고 이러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이렇게 힘들었던 칠십이 세 이분들은 좀 괜찮다고 전 느껴지니까 나쁜 건 그렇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일 많이 있으셔서 대박 나시고 한 번 더 뽑아볼까? 어떻게? 잘 되나? 잘 된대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셔. 그러니까 잘 되시니까 계사생분들은 편안하게 사시기를 바라겠고, 어, 편안하세요. 구월달은. 그러니까 뱀띠분들은 이빠이 독이 올랐지만 독이 오른 만큼 내가 에너지가 강해진다는 거야. 에너지가 강한 걸 너무 과하게 쓰면 그건 또 충돌이 생겨. 그러니까 내가 에너지 조절, 기운 조절을 잘 하셔서 모든 좋은 일이 여러분들한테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먼 곳에 계시다고요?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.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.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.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.